부처님은 지나간 것은 이미 지나갔고 오지 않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다만 지금 이 순간을 바르게 살라고 하셨습니다. 한 해의 끝에 서 있는 지금 우리는 자연스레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다가올 시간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대의 마음은 어디에 머무는가? 한 해를 잘 마무리한다는 것은 단순히 달력을 넘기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을 정리하고 삶을 정돈하며 자신을 다시 바라보는 수행의 시간입니다. 지나간 일들 속에는 기쁨도 있었고 아픔도 있었으며 성공도 실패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기쁨에 집착하지 말고 아픔에 매이지 말라. 모든 것은 흘러가는 것이니 그대의 마음만이 그 흐름을 밝힐 수 있다. 한 해 동안 우리가 겪은 모든 일은 결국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한 인연이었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았던 순간도, 스스로를 탓하며 괴로웠던 날들도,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했던 시간들도 모두 지혜의 씨앗이 되어 우리 안에 남아 있습니다. 부처님은 고통은 깨달음의 문을 연다고 하셨습니다. 그 문을 지나온 우리는 이미 더 단단해지고 더 넓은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하려면 먼저 자신을 용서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대는 그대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했다. 부처님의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따뜻한 위로가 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려는 마음, 더 나아지려는 의지입니다. 그 마음이 바로 새로운 한 해를 여는 힘이 됩니다. 또한 부처님은 감사는 복을 부르고 자비는 길을 밝힌다고 하셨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우리에게 주어진 인연과 순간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작은 일상, 곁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여전히 살아 숨쉬며 새로운 날을 맞이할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큰 복입니다. 감사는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그 풍요는 다시 새로운 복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바르게 바라보는 마음입니다. 부처님은 오늘을 바르게 살면 내일은 저절로 밝아진다고 하셨습니다. 지나간 한 해를 후회로 채우지 말고 다가올 한 해를 불안으로 채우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을 맑게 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며 자신에게 따뜻한 시선을 보내는 것. 그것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한 해의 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고요한 숨과도 같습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대의 마음을 맑게 하라. 그러면 그대의 길은 스스로 밝아질 것이다. 올해의 마지막 순간이 평화와 감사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새해가 더욱 따뜻하고 지혜로운 길이 되기를 기원합니다.